오늘은 막계상 올리고 십여일 후 벌의 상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숙성꿀지기 안승재입니다. 오늘따라 저한테 벌들이 엄청나게 달려붙네요. 지금 얼굴에 한 다섯 방 쏘여가지고 얼굴이 막 얼얼합니다. 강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얼굴만은 제발 쏘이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오늘 드디어 얼굴을 다섯 방이나 쏘였습니다. 와우, 음양오행인가요? 다섯 방. 자, 어쨌든 어, 사월 십오일 경 해서 제가 막계상을 한번 올렸었죠. 막계상 올리는 영상도 또 제가 촬영했었는데, 과연 그 이후로는 제가 한 번도 내검을 안 해봤거든요. 그래서 현재 어, 봉판의 상태는 어떤지, 또 먹이장의 상태는 어떤지, 지난주에 또 일주일 내내 돌풍이 불고 여기 보시겠지만 지금 봉장이 너무 좀 이렇게 어수선하잖아요. 바람 때문에, 돌풍 때문에 좀 이렇게 막 어수선해진 것을 아직 정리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살펴보고 산란이 어느 정도 갔는지, 먹이는 어느 정도 채워졌는지, 그리고 또 혹시 분봉열이 발생하지는 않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실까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화분떡 한 덩이 올려놨었는데요. 지금 한 이분의 일 정도는 먹은 것 같습니다. 요즘 화분이 들어오긴 하는데 지난주 일주일 동안 돌풍이 엄청 불었죠. 그래서 화분이 벌들이 잘 채취 못했을 것 같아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장 공소비랑 노졌고, 먹이, 아, 먹이장 하고 그 다음에 공소비 노졌었고, 그 다음에 소초광을 두 장 줘놨는데, 어우, 이거 뭐지 뭐지? 네, 소초광. 네, 뒤에 거는 집을 조금 짓다 말았고요. 어우, 어우. 네, 얘도 한 반 정도 집을 졌네요. 근데 밑에 일 층하고 이 층에다가 와우, 장난이 아니네요. 이게 덧집을 엄청 져놨습니다. 좀 이따 살펴볼게요. 그리고 산란이 어느 정도 갔나 볼게요. 네, 지금 먹이를 채워놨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창은 꿀을 좀 채워놨습니다. 지금 벚꽃꿀하고 좀 들어오죠. 네, 꿀을 한 사, 어, 사분의 일은 좀 넘게 채워놨고요. 삼분의 일 정도 채워놨고요. 오, 네 번째 장 보겠습니다. 네 번째 장도 그냥 꿀을 조금 조금씩 채워놨네요. 소비 상태가 썩 좋지는 않은 걸 넣어놔서. 자, 세 번째 장 보겠습니다. 우짜, 오, 일 층하고 공간이 떠서 그런가요? 엄청 자, 세 번째 장도 꿀을 좀 채워 놓고, 산란은 없네요. 산란은 없고 꿀만 채워 놓고, 아, 이제 산란 가려고, 산란 준비 중에 산란 가려고 여기 이렇게 꿀 이렇게 반달 모양으로 꿀을 어 이제 치우고 청소를 주, 청소, 청소 중에 있습니다. 아, 벌을 쏘여, 쏘여서 말도 버벅거리네요. 산란은 안 갔네요. 산란은 안 가고 꿀만 이렇게 있습니다. 왕이 올라타질 못했나 보네요. 첫 번째 장 먹이장이었죠. 먹이장. 에이, 여기도 산란은 없습니다. 이런, 전체적으로 다 올라타질 못했네요, 왕이. 으쩌쩌쩌. 아, 보이시나요? 와, 완전히 덧집을 엄청나게 지어놨습니다. 훈연을 좀 해주고요. 와, 완전히 비암, 비암 또리 틀, 또아리 틀듯이 헛집을 엄청나게 지어놨네요. 오! 그리고 숯벌을 이렇게 산란해 놨죠. 숯벌. 옥, 옥살산 글리세린 패드에다가 벌키퍼, 벌키퍼 거의 다 먹지는 않고, 아, 조금 남았군요. 거의 다 먹었네요. 자, 한번 벌 상태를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매인데, 자, 네, 지금 여덟 매째도 산란이 완전히 귀산란, 각, 각산란 이렇게 이제 났죠. 네. 으차, 일곱 번째 장도 네, 산란 다 가고 또 이제 그 다시 재산란 가고 있습니다. 태어난 곳은 벌집을 좀 제거해 보도록 할게요. 밀랍은 밀랍 통에다가 넣고요. 여섯 번째 장, 네, 와우, 여기도 숯벌집 엄청나게 많이 져놨네요. 지금 이 층에 좀 올라가서 산란을 좀 했으면 좋았는데, 어, 이 층에 산란은 가지는 않고 지금 산란 준비 중인 이제 상태로, 어, 이제 그 꿀장 청소만 해 놓고요. 그리고 다행히 날씨가 쌀쌀해서 꿀이 전혀 안 들어와서 먹이를 더 보충을 해줘야 되나 생각을 했는데, 어, 다행히 꿀이 조금 들어와서 먹이는 보충해 주지 않더라도 될 것 같습니다. 아, 벌, 얼굴에 벌 쏘여 가지고 막 얼, 얼얼합니다. 얼굴이 얼얼 얼얼합니다. 와우, 지금 돌풍 불고 굉장히 사나워진 것 같아요, 벌들이. 그래서 전에는 저희 벌이 순해서 쏘지를 않았는데 오늘은 아우, 너무 아픕니다. 벌들 너만 스트레스 있는 거 아닌데, 나도 스트레스 있는데 이렇게 쏴대면 어떠니? 자, 다섯 번째 장도 네, 봉판이죠. 번데기판. 네.
자, 네 번째 장 한번 보겠습니다. 오, 네. 네 번째 장도 완전히 각산란 다 갔죠? 네. 자, 두 번째 장, 두 번째 장 상태는 과연 어떨까요? 네. 자, 두 번째 장. 네, 두 번째 장도 뭐, 네, 산란 다 가고, 다행히 숫벌은 있는데 왕대는 없네요. 다행히 분봉열은 계상을 올려놔서 그런지 분봉열은 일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왕대만, 아, 숫벌만 있어서 숫벌집만 좀 제거를 하면 되겠네요. 네. 산란 가고, 이제 소초광 넣어놨던 건데 집을 좀 짓고, 네, 산란 가고 화분도 좀 채워놓고 그러네요. 네. 다음 주에, 다음 주 초에 이제 격왕판을 치고 일 층과 이 층은 이제 분리할 건데, 그때 돼서는, 네, 이거 이제 먹이장 산란 한 번씩 다 태어나고 번데기장 태어나고, 네, 다시 재산란 이제 가고 있습니다. 겨-, 격왕판 칠 때는 여기에 있는 번데기장은 이 층으로 올리고, 그리고 산란하는 것을 이제 일 층으로 내려놓고 이제 다시 편성을 해야 되겠죠. 우차, 이 층 다시 잘 그대로 위치시켜 놓겠습니다. 네. 화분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제 화분떡을 굳이 더 보충해 줄 필요 없는데 먹던 거니까 더 먹으라고 이제 놔주도록 하고요. 아이고, 떨어졌네요. 네. 요거는 모기장이죠. 모기장 프로폴리스망. 지금 비닐을 덮어놔서 많이 지-, 짙지는 않은데 여기 세 개 새로 프로폴리스 새로 또 모아놨습니다. 벌 소리 한번 들어보실래요? 벌 소리. 마이크를 가까이 대고 마치 폭포에서 물 떨어지는 소리 같네요. 오. 자, 네, 이 층까지 올라와서 산란할 거를 좀 기대를 했는데 아쉽게도 이 층까지 올라와서 산란하지는 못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벌양이 그렇게 썩 많은 편은 아니라서, 음, 다음 주에 그 격왕판 치는 작업을 할 때 제일 좋은 숙성꿀을 채밀할 수 있도록 다른 통을 지원군으로 해서, 희생군으로 해서, 어, 번데기장을 더 보충해줘서 이 통을 좀 강하게, 어, 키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아파요. <laughs> 다음에 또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아우, 벌을 쏘여서 그런지 기운이 떨어지네요. 하지만 다시 힘을 내야죠. 네. 다음에 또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